나훔서 2장 1절부터 먼저 7절까지 읽겠습니다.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음이라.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오를 벌이는 날에 병거의 새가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하는도다. 그 병거는 미친 듯이 거리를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달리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기가 번개 같도다. 그가 그의 존귀한 자들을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러질 듯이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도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아멘. 2장부터 3장까지, 나훔서 2장부터 3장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지금 어떤 큰 일을 당한 재앙의, 전쟁의 재앙을 당할 대상이 누구냐 그러면 예루살렘이라든지 이스라엘이 아니에요. 여기는 누구냐 그러면 니느웨입니다. 니느웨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가만두지 않으시겠다 하는 거죠. 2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이런 일을 당했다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니느웨에게요. 이런 일들을 당했는데 그 당했던 이스라엘의 그 당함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마침내 니느웨가 마치 꼭 이스라엘이 그런 일을 당했던 날처럼 되게 하는 날을 허락하시겠다는 거죠. 여기가 2장 1절부터 방금 읽었던 7절까지가 이스라엘이 아닌 다른 도시다 하는 그런 분명한 근거가요. 거기 6절, 7절에 있습니다. 6절에 특히 보시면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됐다 그러죠. 예루살렘이라든지 이스라엘 민족의 도시 주변에는요, 강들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성 주변으로 해자라 그러죠. 물이 흐르게 해가지고 외적의 침입을 막는 그런 일들이 없어요. 그런 곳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하면 적어도 강들을 통해 가지고 성 주변으로 해자가 있고 해서 물이 흘러가지고 방어가 되는 그런 도시를 말한 거죠. 이 도시가 어디냐 그러면 바로 니느웨입니다. 니느웨란 게 바로 8절에 나오죠. 8절에. 우리 8절부터 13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니느웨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곳 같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은을 노략하라, 금을 노략하라. 그 저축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기구가 풍부함이니라. 니느웨가 공허하였고 황폐하였도다. 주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잃도다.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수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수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찢고 그 암사자들을 위하여 움켜 사냥한 것으로 그 굴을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을 채웠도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니느웨가 이제 큰 약탈을 당하고 무너짐을 당하는 거죠. 그 무너질 당할 니느웨의 그동안의 일들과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사자의 비유로 이야기를 해요. 11절 이하 보시면 사자 무리들을 이야기하거든요. 그 사자와 같은 곳이 어디였다는 얘기예요? 바로 니느웨였어요. 지난 1000년 동안 이 앗수르 나라, 그리고 앗수르 나라의 수도인 니느웨는요, 다른 나라를 약탈하고 다른 나라에 침략해가지고 그 나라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약탈해서 그래서 먹고 살았어요. 정말 적게 먹고 산 게 아니라 충분히 먹고 살았어요. 우리가 제일 어떻게 보면 힘든 것 중에 하나가요, 악한 자가 착한 자도 아니고 분명히 악한데 악한 자가 잘 되고요. 그 잘 된 것도 오래 간다는 것이 참 사람들을 힘들게 만들죠. 근데 바로 이 니느웨가 그러해요. 앗수르가 그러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마침내 어떤 날이 이르렀느냐? 13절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그 악한 자의 참된 대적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이스라엘 민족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 앗수르는 가만 두나 보다, 손 안 대시나 보다 그랬는지도 몰라요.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마침내 그의 대적이 되셔가지고 그동안 참고 참고 참으시다가 이제 드러나신 거죠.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완전히 니느웨를 뒤엎어버리십니다. 그러자 세상 속에 그 니느웨가 다스리는, 앗수르가 다스리는 그 세상 속에 있었던 흔한 현상이 이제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게 뭐냐 그러면 13절 끝에 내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내 파견자란 그 정복한 나라, 약탈한 나라, 그리고 자기의 속국으로 삼은 나라에 가가지고요, 조공바치라는 거죠. 그리고 앗수르가 왔더라, 앗수르가 왔더라 하고 하는 소리를 하면서 사람들이 벌벌 떠는 거죠. 그런 소리 치는 소리. 그 앗수르 사람들이 올 때마다 사람들이 아이고 또 이번에 얼마나 국가에서 우리한테 재산을 가져갈꼬 하고 그냥 이를 뿌득뿌득 갈지만 별 수 없이 모든 걸 내놓아야 됐던 그 아픔의 시간들, 그 시간들이 있었을 때마다 사람들에게 어떻게 요즘으로 말하면 트라우마 같이 현상을 일으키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앗수르 나라가 파견하는 조공받으러 가는 사신들일 거예요. 그 사신들의 오는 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않을 거란 거죠. 앗수르가 완전히 멸망해버린 겁니다. 그 도저히 멸망할 것 같지 않았던 그 강대국이 완전히 멸망해버린 거죠. 그 멸망에 대해서 바로 이 나훔서 2장에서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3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3장 1절부터 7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휙휙 하는 채찍 소리, 윙윙 하는 병거 발키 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충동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당한 자의 떼, 죽음의 큰 무더기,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이는 마술에 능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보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 치마를 걷어올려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 벌거벗은 것을 나라들에게 보이며 네 부끄러운 것을 문 민족에게 보일 것이요. 내가 또 가증하고 더러운 것들을 네 위에 던져 능욕하여 너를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때 너를 보는 자가 다 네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니느웨가 황폐하였도다. 누가 그것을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하리라. 아멘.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요. 3장 1절에 말씀한 그 피의 성이 바로 어딘가요? 여기 나훔서에서는 바로 니느웨입니다. 니느웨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고 탈취가 떠나지 않았다는 거죠. 이 나라가요, 어떤 나라한테 너 조공만 바치면 뭐 살려줄게. 근데 조금만 잘못하면 바로 쳐들어오는 거죠. 또 다른 나라한테 살려줄게 가가지고 실제 그 나라 정복하는 일도 많은 것 같고요. 이 남유다에게도 그런 일을 했죠. 남유다 아하스 왕이요, 자기 나라가 위험하니까 위에 북쪽에 있는 북이스라엘과 아람 나라가 자기 나라를 쳐들어오니까 그 나라를 어떻게 좀 제어해주고 자기는 좀 살려달라고 돈을 보내고 도움을 청했잖아요. 근데 와가지고 아람 나라는 정복해버리고 그리고 북이스라엘에는 조공을 받고 가요. 근데 그러고 멈춘 게 아니라 자기한테 고맙다고 인사로 간 이 아하스의 나라 남유다도 와가지고 쳐들어와가지고요, 나라한테 온통 약탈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조공 바쳐, 조공 바쳐 그러는 거죠. 결국 이 아하스는 저쪽 앗수르 나라 끌어들여가지고 자기가 믿었던 앗수르 나라에게 배신당해서 그 나라에 복속해가지고 조공을 바친 나라가 됐단 말이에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한 거죠. 탈취가 떠나지 않은 나라였던 거죠. 근데 그런 나라, 그 전쟁하는 온통 무기가 가득하고 강력한 군사력이 가득했던 나라가 마침내 넘어진 거죠. 마침내 끝장이 난 거죠. 근데 이 나라 정체성에 대해서 줄을 그어놓을 말씀이 있어요. 그게 바로 4절이에요. 4절 말씀에 줄을 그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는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했답니다. 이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누구예요? 바로 니느웨고 바로 앗수르예요. 이 나라가요, 이 나라가 마술, 그 나라가 행한 마술이 뭔가요? 이 나라가 행한 마술은 실제로는 다른 나라를 정복하는 정복전쟁이에요. 이 정복전쟁을 통해 가지고 수많은 나라를 미혹한다는 거죠. 아, 강대국이 되려면, 강대국이 돼서 저 천년이라 가는 엄청난 나라를 이루려면 저 앗수르 나라를 본받아야 된다. 저 니느웨를 본받아야 된다. 하고 다른 수많은 강대국을 꿈꾸는 나라들에게 모범이 되는 나라로 그동안 어느 나라였겠어요? 바로 이 앗수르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앗수르가 행한 대로 행하면 우리나라도 강대국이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헛된 생각을, 헛된 속임수를 수많은 민족들이 올바른 진리처럼 받아들였다는 거죠. 수많은 민족이 받아들인 거죠. 요즘 우리 때 같으면요, 전 세계 나라들이 어느 나라를 본받으려고 그럴까요? 우리나라가 잘 살려면, 우리나라가 강대국이 되려면 어느 나라 닮아야 된다고 생각할까요?
아마도요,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항상 그런 생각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우리나라가 강대국이 되려면, 우리나라가 잘 살려면 미국을 본받아야 된다. 이런 생각 분명히 있을지 몰라요. 근데 그게요, 그거 잘 사는 것 같이 보이는 그 나라, 그 나라 본받는다는 모든 것들이요, 음행일 수 있어요. 미혹일 수 있어요. 미모의 여자가 행하는 마술일 수 있어요. 우리는 그런 마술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런 나라가 돼서는 안 되죠. 오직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바로 서고 진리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대한민국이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나라를 흠모하고 어떤 사람들을 흠모하는 내용들, 그건 때때로 걸림이 될 수 있다는 거 분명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쨌든지 이 니느웨 나훔이 말하는 피의 성, 여기는 완전히 무너져 가지고요, 완전히 모든 나라에게 구경거리가 될 거예요. 그때 포로로 잡혀가면요, 벌거벗겨져 가지고 잡혀가게 되거든요. 그 전에 최고의 부를 누렸고 다른 민족들을 벌거벗겨 가지고 포로로 잡아갔던 이 나라가 이제는 벌거벗겨져 가지고 잡혀갈 때 수많은 주변 그동안 정복당했던 나라 사람들이 구경하고 더러운 것을 그 사람들 위에 막 던지고 욕을 하고 조롱하고 할 거예요. 특별히 조롱하는 내용이 뭐겠어요? 그게 7절이죠. 니느웨가 황폐하였도다. 누가 그것을 위로하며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한다. 그렇게 할 거라는 거죠. 니느웨가 황폐해졌는데 아무도 그가 아이고 불쌍한 거, 아이고 안타까워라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죠. 그동안 니느웨에게 모든 민족과 모든 나라가 다 그런 일을 당한 거죠. 어떤 사람이 죽으면요, 그 사람들을 위해서 눈물 흘려준 자가 없을 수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요, 그 사람이 이 땅 가운데 생명을 마감하면 정말 안타까워하고 안타까워하고 그런 사람도 있는 거죠. 우리의 죽음도 언젠가 있게 될 텐데, 그러할 때 이 땅 가운데서 우리와 만났던 사람들이 우리가 하나님께로 떠남을 아쉬워하고 다시 이 땅 가운데 못 봄을 인해 가지고 눈물을 흘려주는 사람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사람들로 우리의 삶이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8절부터 나머지 읽겠습니다. 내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둘렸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방호복이 되었으며 구스와 애굽은 그의 힘이 강하여 끝이 없었고 북과 루빔이 그를 돕는 자가 되었으나 그가 포로가 되어 사로잡혀 갔고 그의 어린아이들은 길 모퉁이에 매어침을 당하여 부서졌으며 그의 존귀한 자들은 제비 뽑혀 나뉘었고 그의 모든 권세자들은 사슬에 결박되었나니 너도 술에 취하여 숨으라. 너도 원수들 때문에 피난처를 찾으리라. 네 모든 산성은 무화과 나무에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기만 하면 먹는 자의 입에 떨어짐과 같으리라. 네 가운데 장정들은 여인 같고 네 땅의 성문들은 네 원수 앞에 넓게 열리고 빗장들은 불에 타도다. 너는 물을 길어 에워싸일 것을 대비하며 너의 산성들을 견고하게 하며 진흙에 들어가서 흙을 밟아 벽돌 가마를 수리하라. 거기서 불이 너를 삼키며 칼이 너를 베기를 느치가 먹는 것 같이 하리라. 네가 느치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네가 메뚜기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내가 내 상인들을 하늘의 별보다 많게 하였느냐? 느치가 날개를 펴서 날아감 같고 내 방백은 메뚜기 같고 내 장수들은 큰 메뚜기 떼가 추운 날에는 울타리에 깃들였다가 해가 뜨면 날아감과 같이 같으니 그 있는 곳을 알 수 없도다. 앗수르 왕이여, 네 목자가 자고 네 귀족들은 누워 쉬며 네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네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아멘. 나훔이 마지막으로요, 이 니느웨에 대해서 조롱합니다. 그래, 이 곧 전쟁이 일어날 거거든. 하나님께서 너를 치러 가신단다. 그러니까 내 군사를 많게 하고 대비해봐. 그런데 그날 완전히 내 모든 성벽은 불타버릴 거야. 너는 완전히 끝장날 거야. 너 군대 많다고? 메뚜기 떼가 많지. 인정해. 근데 그 메뚜기 떼같이 만든 너의 군대 그날 되면 메뚜기 떼가 날아간 것처럼 아무도 없을 거야. 너의 따랐던 모든 귀족들, 너의 따랐던 모든 지도자들, 너를 따랐던 백성들, 그날 아무도 너를 안 도와줄걸. 다시는 너를 안 고쳐줄 거야. 그리고 너 소식을, 이런 망한 소식 듣는 모든 사람들마다 다 손뼉을 치고 좋아할 거야. 하고 이 니느웨의 멸망에 대해서 나훔이 마지막으로 예언합니다. 그래서 2장부터 3장까지는요, 한결같이 뭐를 선포합니까? 반복적으로요. 니느웨의 멸망이죠. 그럼 이 말은 뭐겠어요? 니느웨는 반드시 망한다는 거죠. 누구에 의해서요? 사실은 니느웨가 망할 때 그 니느웨를 망하게 만들었던 나라는 메디아라는 나라하고, 그리고 그동안 이 앗수르라는 나라의 속국이었던 바벨론 제국입니다.
나중에 바벨론 제국을 이루죠. 근데 그 나라들을 일으켜서 이 니느웨를 확실하게 멸망시켜버린 분은 2장 3장에서 누구라고 얘기합니까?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수많은 일들이 오고 갈 겁니다. 어떤 사람은 일어나고 어떤 사람은 망할 겁니다. 어떤 악인은 분명히 저 사람 악인인데 그 사람은 잘 되고 잘 되고 대대손손 잘 되는 모습을 우리가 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그 악한 사람이 잘 되고 잘 되다가 평안하게 죽는 모습을 우리가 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서 한 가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악인의 대적이 되신다는 겁니다. 그 악인들에게 피해를 입고 악인들의 고통받았던 백성들의 그 고통을 하나님께서 안 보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반드시 보셔서 이 나훔, 이분의 성함의 이름의 뜻을 기억하십니까? 바로 위로였죠. 이 앗수르가 멸망함으로 니느웨가 완전히 도시가 없어져 버림으로 남유다 백성들에게 위로가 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랬던 것처럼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착한 소시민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삶을 살 때에 많은 억울함과 힘 가진 자들의 그 횡포에 숨도 제대로 못 쉬고 우리가 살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런 횡포 속에 끝내 살다가 한 번도 햇별 들날 보지 못하고 그렇게 우리 인생이 마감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위로자가 되어 주실 겁니다. 이 땅에서 위로를 못 받으면 언젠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영원한 위로를 얻게 하실 것입니다. 2021년을 마감해가는 우리 모두에게 이 나훔, 백성들에게, 고통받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는 이 나훔의 이야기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위로이기를 소원합니다. 힘들고 어렵고 고통받는 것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외면하지 않고 계시는 하나님을 이 시대에도 우리가 만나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 속에, 가정에, 일터에 이 하나님의 위로가 풍성하게 가득히 깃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선하신 도우심 가운데 여기까지 이르렀습니다. 삶이 여러 가지 일들로 고통스럽고 힘듭니다.
그러나 그런 속에서 힘들기만 한 게 아니라 그래도 건강하고 하나하나 우리의 삶이 진행되는 것을 여기까지 누리게 해 주셨습니다. 이 땅 가운데 그래도 우리가 숨을 쉴 수 있고, 이 땅 가운데서 일할 수 있고, 이 땅 가운데서 사랑하는 사람들의 평안의 소식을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불안한 가운데서 깃들이는 이 평안이 이 세상이 줄 수 있는 정도의 평안인 걸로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 안에서 위로와 평안은 한량없고 무한하고 완전한 평화요 위로인 줄 믿습니다. 그 위로와 평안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불안과 염려 속에 있는 우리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백성의 억울함과 백성의 고통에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위해서 악인을 벌하시는 하나님의 위로가 오늘 우리들에게도 가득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베푸실 은혜의 날을 기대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